후킹!
후킹스!
히트!
입질! 후킹! 후킹스! 입질! 후킹스!
후킹스! 후킹스! Nice! 안녕하세요. 팀 후킹스의 배짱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장소, 작년에 제가 최대어를 잡은 곳이죠. 대호만 적서리에 왔습니다. 여기도 배스가 나온다는 소문이, 뭐 원래 잘 나오지만 요새 좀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봤는데 오늘도 재미 보고 덩어리 배스 잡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사이즈 좀 됩니다. 아, 어렵다. 오! 오, 씨, 놓칠 뻔했어. 와, 빠졌어. 바로 앞에서. 씨. 아, 그래도 4자급 배스 한 마리 나와주네요. 저 바로 앞에 수초 잠긴 곳이 있는데 거기서 폴링 바이트로 받아 먹었습니다. 발품을 팔아주니까 그래도 한 마리 주네요. 나이스입니다. 후킹스!
입질. 지금 no sinker거든요. Nice. 배스 한 마리 잡기 정말 힘듭니다. 아, 해야지. 방금은 진짜 프리 rig 이런 거 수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no sinker 시주미무시 2.2인치인데 수초 근처에 던져서 그냥 바람에 파도에 자연스럽게 그냥 액션 주게 냅뒀는데 물고 옆으로 가더라고요. 그래도 대호만에서 명광했습니다. 후킹!
배짱이도 한수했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연안이던 뭐 2차 브레이크 쪽이던 이런 머리카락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이름 청태죠, 청태. 이런 부유물들이 되게 많이 분포가 돼 있어요. 물이 한 번에 많이 빠진 탓에 이제 햇빛 노출이 이제 많이 되다 보니까 광합성 작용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엄청 기하급수적으로 엄청 많이 자라는 것 같아요.
입질. 지금 no sinker인데 가져갑니다. 쭉 풀리고 있어요. 충분히 먹이고. 후킹! Nice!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오, 런커다. 런커, 아, 아니다, 아니다. 4자. 후! 와, 씨, 빵 보고 무조건 런커인 줄 알았어. 와, 사이즈 진짜 빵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얘는 줄자에 한번 올려볼게요. 40 초반 정도 될 것 같은데, 빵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44, 딱 44 나옵니다. 와, 빵은 훌륭한, 훌륭한 배스였습니다. 후킹스! 계속 여기 연안 근처에서 피딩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free rig로는 암만 해도 바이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즈미무시 2.2인치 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no sinker로 해가지고 천천히 가지고 오는데 동 하고 때리더라고요. 그래서 라인 충분히 주고 훅 세트 해가지고 덩어리 배스 한 마리 잡아냈는데, 저희가 좀 일찍 나왔는데 아직까지 저는 지금 두 마리밖에 못 잡았거든요. 여기서 그래도 반응을 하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많은 마리수 잡아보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영상이 꺼져 있었는데 히트를 해버렸네요. <laughs> 바로 앞에 1차 브레이크 라인에서 이제 오는데 갑자기 떵 하고 때려주는 그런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센코의 날인가 봐요. 센코 말고는 뭐 반응을 안 하네요. 2자 정도 사이즈 되는 배스 후킹스. 돌고 돌아서 도일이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좀 잘 터져줬으면 좋겠네요. 근데 아침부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 좀 많이 어렵네요. 이 수초가 있었을 때는 이 수초 앞을 넘겨치면은 그래도 간간히 고기가 붙어 있었거든요. 약간 좋은 징조라고 봐야죠, 어떻게 보면. 이제 갑니다. 후킹스! 사이즈 좀 됩니다. 와, 나이스. 감지마, 감지마.
감아버렸나? 감아버렸네요. 앞에. 그래도 꺼낼 수 있지. 난 헤비대니까. 나이스. <laughs> 한 마리 해주네 또. 역시 대호만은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도리 쪽 와서도 한 수 해냈습니다. 한 45 정도 돼 보이네요. 후킹스! 방금은 저 수초 붙여가지고 바닥에는 반응이 없는 것 같아서 쏘감으로, 지금 센코를 달아놨지만 쏘감으로 충분히 이제 중상층에서 어필을 주고 이제 릴링을 멈추는 그 시점에 툭 떨어지는 상태의 이제 액션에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예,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법이에요. 뭐 센코를 쓰던 크로우를 쓰던, 크로우를 쓰면 더 좋겠죠, 파장력이. 쏘감으로 프리 리그를 달았지만 쏘감으로도 충분히 어필을 줄 수 있는 그런 응용해서 쓰는 채비입니다. 입 닫고 예상대로 한 45 사이즈 정도 나오네요. 후킹 나이스입니다.
Spinnerbait 쏘감. 히트. <laughs> 바로 물어주는구나. 정말 귀여운 배스 한 마리가 spinnerbait를 물고 나왔습니다. 후킹스.
제가 8분의 5온스에 지금 센코를 달고 쓰고 있었는데 지금 뒷바람이에요. 뒷바람이고 2분의 1온스 정도면 충분히 나올 것 같아서 파장력이 큰 크로우로 변경을 했고 이걸로 쏘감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입질! 와, falling bite! 작은 녀석이네요. 그래도 3자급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감았니? 혹시? 아, 감아버렸네요, 앞에. 와, 나왔다. 자, 크로우 계열로 저쪽 반대편에 있는 수초 딱 정확하게 붙이니까는 falling bite로 받아먹어준 배스입니다. 3자급 배스네요. 후킹스!
배스가 바닥을 의식하지 않고 떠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다운 샷으로 채비를 바꿨습니다. 아, 지금 바람 보이시죠? 또 앞에 새물이 지금 이쪽 밑에 원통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잘하면 고기가 바로 앞에도 붙어 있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선 물이 나오고 한쪽에서는 물을 빼고 있네요. 무슨 현상이지? 네, 새물 근처라서 지금 살치들이 여 밑에 엄청 많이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여 근처에서 저거를 먹으려고 대기 타고 있는 배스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배스는 발 앞에 있다. 약간 다운 샷을 mid stalling 액션처럼 흔들면서 입질. <laughs> 귀요미 배스가 나오네요. 이게 있을 것 같더라고요. 와, <laughs> 너무 몇 센치야? 일자네, 일자. <laughs> 20cm도 안 되는 사이즈. 후킹. 여기서 새물이 나오고 살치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던져봤는데 역시 있었네요. 아, down shot mid stalling 여기에 입질. <laughs> 와, 작은 개체들이 여기 엄청 많나봐요. 요 앞에서 먹이 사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입질. 나이스. 오, 얘는 좀 사이즈 된다. <laughs> 나이스. 2자급 배스. <laughs> 아까 보던 사이즈 조금 커졌죠. 후킹스. <laughs> 입질. 아, 가져갑니다. <laughs> 후킹스. <laughs> 아, 손맛은 봐서 좋습니다. 후킹스. 가져갑니다. 한 번에 먹지를 못하네요. 다 작아서. 후킹스. <laughs> 우와, 열쇠고리다, 열쇠고리. 우와, 2025년산 배스인 것 같죠? 딱 봐도. <laughs> 귀엽네요. 진짜 쪼꼬미다. 후킹스. 입질. 먹고 있어? 어, 기다릴게. 조금 더 먹어.
다 먹었네. 후킹스! <laughs> 자, 엄청 오래 먹였는데도 목샷이 안 났죠? <laughs> 일자급 배스 후킹스. 마지막 지나가다가 대호대교를 들렸는데 마름이 정말 좋게 펴가지고 마름이 있긴 한데 이 연안에 지금 수온이 적당히 나와줘야 애들이 붙거든요. 일단 수심은 어느 정도 잘 나옵니다.
네. 입질. 나이스. 3자예요? 3자 같은데? 하... 그래도 장타에서 한 마리 나와주니까 재밌네요. 3자 뱃습니다. 후킹스 간다. 후킹! 나이스! 다른데? 배스 맞아? 배스면 너무 큰데? 와, 또 4자급 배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왜 길다. 한 45 넘을 것 같은데? 졸지 한번 올려볼게요. 45 나오네요. 45.
선생님, 실례지만 혹시 이쪽으로 장타 한 번만 뿌려봐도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하고 계신데 그래도 여쭤보는 게 <laughs> 예의 같아서. 돌바닥이 되게 좋네요. 아, 터진 거예요? 아, 걸었는데 터진 거예요? 와. 아, 잉어는 아닐 거예요. <laughs> 이제 갑니다. 후킹스! 아, 나이스. 네. 아, 장타로 드디어 잡았네요. 네, 가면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나이스.
아, 사이즈 좀 됩니다. 4자급 같아요. 다 나왔어요. 와, 인마. 예, 4자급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자리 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장타로 잡고 싶었는데, 아, 장타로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주네요. 센코를 물고 나온 4자급 배스 후킹스. 오, 입질 후킹스. 와, 뭐야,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수상스키. <laughs> 어? 그래도 2자급 후킹스. 아, 나 핸드폰 들고
오, 크다, 크다. 왔어, 왔어. 후킹스 나이스.
상대 또 잡았어. 방금 또 잡았어.
오, 얘 크다.
어? 어, 베개.
와, 감았어, 감았어, 감았어. 이거 봐, 이거 봐. 빵빵 나가는데.
감을 데가 어디 나왔어?
나왔어. 아, 뭐야, 씨. 감아.
돌 감은 거야, 돌?
예. 파고들어서 겁나 큰 줄 알았네. 아,
오버코고
아주 맛있고, 요 정도면 엔딩 고기 할만하지. 4짜스. 3중. 얘도 3짜치스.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후킹스. 지금 엔딩 고기다운 고기가 나오면은 퇴근하려고 하는데 둘 다 지금 3자 되는 것밖에 안 나와가지고 4자가 좀 나오나 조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짜 먼저 잡기?
그러면 이제 집에 못 가지.
어?
4자 먼저 잡게 하면 집에 못 가고, 시간도 시간인지라 앞으로 한 마리만 더 잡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엔딩 피시 4자니 후킹스. 아이스 짜치스. 만족은 못하는데 너무 빠른 시간에 나와가지고 조금만 더 해볼게요. 아, 와, 왜 마지막에 힘을 써? 어쭈.
아, 정말. 아, 그래도 뭐 오늘 진짜 오전에 비하면 쭉쭉 나와주니까 재밌긴 합니다. 후킹스!
오늘 배짱이랑 종일 낚시를 했는데, 대호만 지금 상황이 오늘은 연안에 있는 커버에 해도 안 뜨고 해서 주춤주춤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행히도 점심 먹고 오후에는 해가 좀 쨍하게 떠줘가지고 2차 브레이크 라인으로 이제 고기가 붙어가지고 장타에서 다행히도 손맛에 둘 다 봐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커버나 뭐 2차 브레이크 라인, 이제 좀 더 더워지면 3차 브레이크 라인 쪽으로 붙겠죠. 연안의 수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람도 덥듯이 좀 더 깊은 곳으로 2선, 3선으로 빠지면서 그 적정 수온으로 이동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장타 낚시가 앞으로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오늘 그래도 둘 다 재밌게 낚시를 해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몬이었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대호만에 와서 마리수를 좀 많이 잡긴 했어요. 10마리는 좀 넘은 것 같은데 사자는 2마리 나왔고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요. 되게 오랜만에 와서 옛날 생각으로 진짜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되게 어려웠고요. 마지막에 그래도 장타에서 나오는 데를 찾아가지고 그나마 좀 마지막에 재미를 좀 보고 갑니다. 자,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후킹스의 배짱이었습니다. 후킹스!